챙겨왔어요. 우리 호랑이들 야생에서는 혹시 뭘 먹고 자라는지 알고 계시나요? 고기요, 맞아요. 호랑이는 고기를 먹는 육식 동물이죠. 네, 야생에서는 곰까지 잡아먹는 최상위의 포식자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여기다 곰을 들고 왔을까요? 네, 참 어려워요. 자, 여기에는 이렇게 닭고기랑 밑에 또 소고기까지 제가 준비를 해서 우리 친구들 간식을 준비를 좀 해왔습니다. 간식을 주는 시간도 왔고 제가 설명을 드릴 때는 공부하는 호랑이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공부하는 호랑이? 펜을 주나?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도구를 잡습니다. 이렇게 도구가 있는데요. 제가 도구 설명을 좀 먼저 드리자면 이 노란색 공 보이실까요? 네, 노란색 공은 우리 친구들 제가 문을 열었을 때 이쪽으로 와줄래 하고 유도를 해줄 수 있는 타겟 공이 되겠습니다. 제가 원하는 위치로 와서 제가 원하는 부위나 원하는 모습을 관찰하기 위해서 잠깐 일어서 줄래, 옆쪽으로 와줄래 하고 유도를 해줄 수 있는 타겟 공이 되겠고요. 원하는 위치로 친구들이 이동을 했을 때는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칭찬과 보상을 해야겠죠? 제가 보상으로는 간식도 주게 되고요. 밑에 보시면 딸깍딸깍 clicker라는 도구가 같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한테 잘했어 라고 말도 해주고 있지만 여러 사육사님들이 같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목소리에 혼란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딸깍딸깍 clicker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잘했어 라고 인지를 시켜주고 있고요. 호랑이 아까 고기를 먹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손으로 고기를 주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제 손도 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집게를 사용해서 제가 호랑이 친구들 간식을 줘보겠고요. 여기에는 호랑이 가족이 살고 있는데요. 먼저 보시는 거예요. 호랑이 친구가 이렇게 나와 있죠? 시간대별로 조금 나뉘어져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타이거밸리에는 아름다운 우리나라라는 낯익은 어린 호랑이 친구들이 살고 있고요. 엄마, 아빠 호랑이와 같이 지내고 있습니다. 보통은 아침에 우리 아빠 호랑이가 나와서 활동을 하고요. 우리 엄마 호랑이는 어디 가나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요. 우리 애기들 지금 보시면 어떤가요? 크기가? 많이 큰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성장함에 따라서 엄마하고 조금 멀어지는, 떨어지는 독립훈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엄마 범고니는 친구들 나오는 거에 따라서 조금 유동적으로 독립을 도와주기 위해서 집에서 쉬는 날도 있고 나오는 날도 있어서요. 오늘은 집에서 조금 한가로이 쉬고 있습니다. 친구가 먼저 가운데 나라가 나왔다가 현재는 우리 여자친구들 아름우리가 나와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름우리로 애니멀톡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네, 그럼 바로 호랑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자자. 아, 우리 첫째죠? 누구죠? 첫째? 맞습니다. 우리 아름이가 먼저 왔어요. 호랑이 애니멀톡. 친구들 간식 줘볼게요. 우리 일로 와보세요. 자, 우리 아름우리가 나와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한국 호랑이 친구들인데요. 우리 친구들 보시게 되면은 뭐가 많죠, 몸에?
줄무늬가 상당히 많은 모습입니다. 호랑이는 줄무늬가 굉장히 특징적이기 때문에 다 비슷해 보이지만 사람의 지문과도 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요. 각각의 무늬가 각자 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을 구별할 때는 무늬를 통해서 구별을 할 수 있다는 점. 그럼 어디를 봐야 될까요? 정면에서 우리 친구들 오른쪽 눈썹을 좀 봐주시면 되세요. 우리 친구들마다 각각 오른쪽 눈썹이 전부 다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친구들 오른쪽을 보통을 보고서는 유추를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방금 왔다 간 아름이 같은 경우에는 갈고리 모양이 서로 마주보고 있는 반원의 형태를 띠고 있는 친구가 되겠고요. 이 애니멀톡에서 가장 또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일로 와봐요, 우리 친구들. 오늘 되게 한가롭네요. 네, 이렇게 호기심도 많고 활발히 활동을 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이렇게 가까이 왔을 때 제가 또 상태를 관찰하고 컨디션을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들어가거나 안에서 만질 수 있을까요? 네, 그럴 수 없죠. 맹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매일매일 우리 친구들 가까이 왔을 때 건강 상태를 확인하면서 여러분들하고 또 관찰을 하는 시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맹수님. 오늘 여유롭네요, 되게. 비가 와서 조용해요. 되게 다들 집중하셨는지 소리가 왜?
네, 찍었어, 그지? 찍었네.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재밌다. 이모가 핸드폰 오늘 깨먹어서 못 찍어.
자, 제가 고기를 좀 설명을 해드리면 닭고기는 이렇게 뼈가 있는 고기고요.
떨어뜨려가지고.
아까 소고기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소고기는 살코기입니다. 뭐야, 왜? 자, 제가 살코기에 소고기를 줘볼게요. 보셨나요? 다시 한번.
꿀꺽?
렐름 해서 없어요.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저희 회 먹을 때도 그렇죠? 입안에서 꿀꺽하고 우리 친구들 하면 바로 사라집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닭발이에요. 뼈가 있는 고기입니다. 아니, 먹어보세요. 보이시나요? 방금 으득으득 소리 났어요. 어금니로 가져가서 닭고기를 뼈를 씹어먹는 모습을 관찰을 해보실 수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뼈가 있는 고기와 뼈가 없는 고기를 먹을 때 이렇게 먹는 차이점을 보이게 됩니다. 제가 편하게 소고기처럼 닭고기도 살에 발라주면 좋을 텐데 왜 뼈가 있는 닭고기를 주게 될까요? 칼슘도 되고요. 이빨 건강 맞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빨 건강이 되겠는데요. 우리 맹수들, 육식동물한테는 이빨 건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직 성장 중인 호랑이들한테는 특히나 관리가 필요한데요. 우리 친구들이 뼈를 씹음에 따라서 뼈가 이빨 사이사이에서 부서지면서 칫솔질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치석 제거를 해주게 됩니다. 이빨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어서 보통은 이렇게 어릴 때 뼈가 있는 닭고기를 위주로 많이 먹으면서 이빨 관리를 하게 되고요. 또 이제 소고기도 같이 먹으면서 성장을 하게 됩니다.
오늘 저 친구가 되게 여유로운데 저렇게 우리 친구들이 가까이 왔을 때 제가 확인을 한다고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부르면 올 수 있어요. 하지만 오지 않을 때도 있죠. 저희 공부하기 싫을 때 공부하나요? 강제 종료하듯이 우리 친구들도 공부를 하고 싶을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왔을 때 제가 이렇게 빠르게 또 확인을 해보고 있고요. 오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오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제가 최대한 기다려보고 불러보고 애원해보고 네, 이렇게 하고 있지만 혹여나 또 오지 않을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제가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간식 시간이라고 표현을 했기 때문에 지금은 간식을 먹지 않아도 우리 친구들 집에 가면 또 많이 먹습니다. 우리가 왔어요. 이번에는 셋째이고요. 아름다운 우리나라 순서대로 네, 암수, 암수 친구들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셋째 이가 특징인 친구가 되겠고요. 엉덩이와 꼬리가 제일 두툼한 친구가 우리 셋째 우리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부들부들 뼈를 씹어먹는 모습이죠. 아름이 일로 와. 아름아.
이게 패턴이 안 돼, 나. 아니면 나는 이거를 이렇게 아예 안 되구나.
날개 안 줄까? 날개
아니, 안 먹구나.
잘 먹는데 먹을 거예요. 이렇게 왔을 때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방금 흐르릉 하는 소리 혹시 들으셨나요?
나 우리가 먹는.
저한테만 들릴 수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가까이 왔을 때 후루룩 하는 소리를 낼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혼자 얘기를 하는 것 같지만 우리 친구들도 표현을 하게 됩니다. 이게 왜 없어? 또 안 줄까? 친구들이 표현을 할 때는 또 프로스텐이라고 하는 호감 표시도 하게 되고요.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어흥 소리도 낼 수 있죠. 우리 친구들이 또 화를 낼 때는 또 그렇게 저희가 알고 있는 보통의 어흥 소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일어섰을 때 모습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일어섰을 때는 어디를 관찰을 하게 될까요? 맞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평소에는 가족 보행을 하기 때문에 보이지 않았던 배랑 발바닥 위주로 또 일어섰을 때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제가 이렇게 몸을 꼼꼼히 확인하는 이유는 우리 친구들 굉장히 덩치가 커졌다고 했는데 성장함에 따라서 힘도 많이 세지겠죠. 아직 자기 힘을 정확히 잘 몰라요. 그래서 간혹 이게 건건이랑 엄마랑 나왔을 때도 장난치다 보면 서로 또 이렇게 굽혀져서 싸움으로 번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는데 그때 조금씩 이렇게 귀 쪽이나 코 쪽, 가까운 쪽이 긁히거나 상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가까이 왔을 때 상태를 확인하고요.
왜 가까이 가서.
조치를 할 수 있게끔 매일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즈 오늘
이쪽으로 와. 반대쪽으로 와.
소고기죠? 와요. 아름이 정면에서 볼 때는 얼굴이 잘 보이죠? 우리 친구들 수염이 굉장히 많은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호랑이는 고양이과이기 때문에 고양이랑 좀 비슷한 점이 많은데요. 수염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예민한 감각기관으로 우리 친구들도 물체를 확인할 때도 수염을 통해서 물체를 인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야! 우리는 사실 별명이 있어요. 뭔지 아세요? 뱃살공주도 있고요. 소우리라는 별명을 좀 갖고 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소 울음소리를 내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의미가 있는데 소고기를, 자, 우리 호랑이도 혹시 취향이 갈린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저희도 좋아하는 고기가 좀 다르죠? 저는 돼지고기를 좋아하고요. 우리 친구들은 닭고기와 이제 소고기파로 나뉠 수 있는데 아빠 호랑이는 닭고기파고요. 엄마 호랑이는 소고기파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 애기들 중에서는 조금 취향이 확실한 친구인데요. 엄마를 외모적으로도 많이 닮고 성격도 닮아서인지 좀 식성도 닮았어요. 그래도 한 번 더 합니다. 이렇게 소고기를 좋아하는 편이라 왔을 때 챙겨주고 있고요. 우리 아름이가 어디서 왔어요? 많이 먹어보세요. 제가 아이고 또 다른 걸 줘볼게요. 보이시나요? 또 사람은 어리 흥분했어요. 이렇게 또 큰 고기도 먹을 수 있다는 거. 이렇게 가죠? 저 밑으로 갈 거예요. 네, 이렇게 자기가 또 안전하다라고 생각하는 곳에 가서 먹이를 먹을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간식이기 때문에 제가 상태 관찰을 위해서 조금 부위적으로 이렇게 잘라서 고기를 가져오게 되지만 집에서는 이렇게 통으로 먹을 만큼 굉장히 또 잘 먹는 대식가 친구들이기 때문에 제가 또 한 덩어리씩은 크게 가져와서 우리 친구들 또 크게 주고 있습니다. 우리 아름이, 아름아! 아름이! 에름이! 뭐해? 동생 먹는 거 보고 있어요. 원래 아름이를 먼저 주고 이제 제가 우리를 꼬시거든요. 올 수 있게. 큰 걸 좋아하는 친구기 때문에 보고 올 수 있게끔 하는데 오늘은 또 우리가 먼저 먹었네요. 이제 아름이가 올까요? 일로 와봐요. 아름이 일로 와. 자, 제가 아직 계속 애기 호랑이, 어린 호랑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호랑이의 아름다운 우리나라 몇 살인지 혹시 아실까요? 네? 바로 정답이 나와버렸는데 제가 이렇게 여쭤보는데 이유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나이가 달라지더라고요. 최대 7살까지 나이가 달라지는 친구들이라서 제가 좀 이렇게 여쭤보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 정확히는 재작년 6월 27일 날 다 같이 태어난 아직은 어린 호랑이 호린이라고 설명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성장이 아직 끝나지 않은 친구들이라 최근에 유치가 빠졌어요. 저희도 어릴 때 치아 요정이 왔다 가죠. 호랑이들도 이빨 요정이 왔다 갑니다. 제가 우리 아름이한테도 지금 큰 걸 줬는데 먹는 동안 잠시 보여드릴 게 있어요.
그냥 보는 거야. 아니, 누나가 너무 보고 가까이서.
혹시 우리 호랑이 수염 만져보신 적 있으세요? 제가 한번 만져볼까요? 제가 챙겨오고 있어요. 수염입니다. 우리 친구들 왔기 때문에 일단 주고 호랑이 수염을 한번 좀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또 오신 만큼 호랑이에 대해서 또 직접 느껴보고 경험하고 가시면 좋죠. 일로 오세요. 좀만 기다리세요. 자, 제가 호랑이 수염을 직접 가져왔는데요. 원하시는 분들은 앞쪽으로 손 뻗어주셔서 한 번씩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호랑이 수염이에요. 네, 진짜 호랑이 수염입니다. 촉감이 어떨지 한 번씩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감을 말씀해 주셔도 좋고요. 자, 우리 호랑이 수염 만져본 소감을 여기 QR코드에 또 남겨주시면 아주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호랑이 수염. 네, 이거는 제일 긴 수염을 제가 좀 가져왔는데요. 아빠 호랑이 태호의 수염이 되겠습니다. 네, 제가